Makes you wonder.
안녕하세요. 신미부동산 중개사예요. 제가 같은 옷으로 하나 더 찍으려고 또 앉았거든요. 뭔 얘기 할 거냐면 생각이 나가지고 갑자기 저희가 트리마제 저희 손님들이 이렇게 매입을 하시면서 이제 나중에 전세 뺄 수도 있고 입주를 한다고 해서 감정가를 저한테 많이 물어보셨어요. 그래서 제가 조리 골드클래스가 내년 7월달에 2년이 되기 때문에 거기 예상가가 5억 5천에서 6억, 뭐 6억 초반이 될 수도 있어요. 어쨌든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 감정가 책정을 어떻게 하냐면 트리마제 아파트가 이제 실거래가 올라가잖아요. 거래가 될수록. 그러면 1순위가 보는 게 실거래가예요. 실거래가. 그래서 그걸로 하는데 그게 좀 낮아. 뭔 이유 때문인지 아시죠? 낮아. 그러면 은행사에서 네, 이제 사사로 이제 주변에 아파트 시세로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주변 시세에 맞게 해가지고 감정가를 책정을 하는데, 제가 이번에 손님들한테 지금 어제부터 또 얘기를 하는 게, 아 재밌다, 뭐 감정가 어차피 84 타입으로 34평은 제가 감정가 예상가가 5억 5천이에요. 근데 이 5억 5천이 굳이 안 만들어줘도 5억 5천이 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지금 <clears throat> 어떤 얘기를 들었냐면, 저희가 거래를 하려고 하니까 그 84 타입에 뭐 몇 동 몇 호, 프리미엄 너무 저렴해. 근데 옵션이 막 7천, 8천, 1억인 거예요. 그래서 그 부동산에 전화를 했어요. 미쳤냐고, 팔 건데 옵션을 내 유튜브도 안 봤나봐 하면서 옵션을 왜 선택을 많이 했냐 했더니, 거기에 옵션 계약하러 들어가는 순간부터 한 명당 두 사람이 따라 붙는데요. 그래서 한마디로 족을 친다고 해야 되나? 한두 시간을 옵션 계약을 안 하면 못 가게 한대요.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듣기 전에 예상을 왜 했냐면, 물건이 들어오는데 물건이 많지도 않아요. 근데 손님들은 투자 목적이 될 수도 있고 자기가 나중에 인테리어 부분은 이제 그 뭐 특화된 거 말고요. 기본적인 상황에서 뭐 추가로 이제 할 부분만 하려고 생각을 하잖아요. 실입주자들이든 뭐 우리가 언제부터 그런 그 고급진 거에 뭐 맛을 들였다고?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이상하게 물건이 나오는데 팔 건데 가격은 저렴한데 옵션이 왜 많냐고 그랬더니 잡혀서. 그러니까 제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이게 당첨되신 분들이 젊은 분들, 그리고 무주택이면 1주택자면 얼마나 정보가 없고 젊고 애기고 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뒤에 따라붙으면 <laughs> 더 중요한 거는 제가 요 사실도 알았거든요. 제가 빡이 쳤던 게 유성 옵션팀에서 처음에 7월 9일부터 계약할 때 우리 손님이 난리가 난 거예요. 일요일날 두세 명이 옵션을 오늘 자기는 팔 생각이 있는데 옵션 나한테 어떻게 되냐, 하지 말라니까요. 에어컨만 하시라니까요.
그냥 오늘 다 안 하면 다시는 옵션을 안 해준다고 하면서 아니면 전매도 안 시켜준다 하면서 계약 자체가 안 된대. 그러면서 제가 분양팀에 전화를 했어요. 옵션 유상팀하고 분양팀이 이게 따로예요. 그래서 이제 분양팀에 전화했어요. 뭐 이런 멍멍 소리가 있냐고. 내 의사에서 하는 거지 왜 그게 분양할 때부터 유상 옵션을 추가해야지 전매가 되고 계약 가능하다라고 했나요? 그럼 말도 안 되는 뭔 멍멍 소리야. 그래서 분양팀에서 아니라고. 근데 내가 이제 딱 생각한 게 유상팀에서 일할 때 한 번에 하려고 한 거야. 한 번에. <laughs> 그래서 자기의 편의성을 위해서, 그리고 이제 아마 건설사에서 그렇게 하라고 했겠죠. 아, 두산건설사 똑똑해. 그래서 그게 또 엄청 먹히는 것 같아요. 따라붙어서 뭐 아일랜드 식탁이 없는데 어떡하냐 하면서 막 질질질질 하는가 봐. 어떤 손님은 이제 이런 거 빼꼼이야. 냅두라고. 우리 엄마 집인데 우리 엄마는 밥상 옛날 밥상 있잖아요. 그거 깔고 항상 밥을 먹어야 되는 분이라고. 아일랜드 식탁에서 못 먹는 사람이라고 해서 빠져나왔대요. 아, 내가 뭔 얘기가 이 얘기했지? 하여튼간 웃긴 얘기인데 제일 중요한 거는 지금 계약자들 우리 실입주자분들이 돈이 좀 많으셔가지고 유상 옵션을 빵빵하게 넣으셔요. 진짜로. 자의로. 네, 저는 네 그러면서 뭐 이렇게 하시라고 하는데 돈이 많으면 하세요. 하세요. 제가 이렇게 밀어드리긴 했는데 정말 기본 뭐 특화 몇 개만 하면 1억이 넘어가요. 그러면 지금 우리 분양가랑 발코니랑 유상 옵션 1억이랑 포함해서 매매가로 치는 거예요. 취등록세도 이렇게 포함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다리 맞은 게 그냥 가만 앉아서 감정가가 굉장히 높을 것 같아요. 굉장히 어마어마. 그쵸? 그래서 지금은 거의 대체적으로 저희가 감정가를 어떻게 또 하냐면 실거래가 최근 등기치는 전 1주, 6일, 아니 6개월 정도를 봐요. 그래서 제일 높은 실거래가하고 낮은 실거래가를 비교해서 한단 말이에요. 봐봐요. 실입주하시는 분들은 트리마제. 네, 트리마제이다 보니까 이제 평생 살란가 봐요. 그래서 자의로, 돈이 많아서도 그렇겠지만 자의로 이렇게 옵션을 많이 해요. 그냥 오래 사신대요. 그래서 트리마제는 참 특이하다. 그래서 제가 생각해도 저도 마지막, 그러니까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제는 조정도 한번 맞아봤고 막 금리도 살짝 올라갔고 막 안 좋은 걸 경험을 지금 했다가 해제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심리가 땅땅한 놈을 하나만 갖고 싶은 거야. 땅땅한 놈. 그게 트리마제인 것 같아요. 1000%. 그래서 나중에 인기도는 제가 봤을 때는 그래프가, 아, 나 이 얘기는 나중에 할 건데. 아, 그건, 하여튼간 <laughs> 그건 다시, 네. 궁금하시죠? 아, 어쨌든. 그래서 옵션을 기본 1억은 <laughs> 하는 것 같아. 그래서 봐봐요. 피값이 피값. 그 84 타입이 4억 5천이야. 1억이 붙어있어. 실거래가가 5억 5천이에요. 그러면 나중에 낮은 그 옵션을 막판에 많이 하셔요. 기본 5천, 7천은 추가로 하실 것 같아요. 이번에. 그러니까 옵션을 계속 선택할 수는 없어요. 수주가 빨리 들어가야지 지어지면서 이렇게 인테리어를 이제 들어가기 때문에 아마 전매 이번에 9월 초에 한번 끝나고 아마 중도금 실행하기 전에 항상 그랬거든요. 아마 그 한 3주 안에 추가 옵션을 할 거예요. 그때 이제 할 건데 제가 보니까 어쨌든 그런 분이 옵션 선택을 많이 했다가 물건이 안 나와요. 실입주자들은 그거를 물고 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보니까 옵션 선택을 기본적으로 3천, 5천, 7천, 1억 이렇게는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 실거래가가 굉장히 높아져 있겠죠. 그쵸? 그리고 그거를 갖고 만약에 막판장을 본다 했잖아요. 이건 초반장이고 초반에 막 실가가 뭐 옵션 포함해서 4억 5천, 분양가가 5억 5천 되면 뭐해? 마지막 걸 본다며. 근데 이 물건이 무조건 사정 2년 동안에 많은 일들이 생겨요. 이제 신혼집으로 이렇게 결혼하려고 딱 했다가 깨져 있어요. 그리고 둘이 잘 살고 있는데 갑자기 이혼을 해. 그리고 뭐 등등 사유가 있어요. 아니면 뭐 두 노부부가 이제 나중에 이제 좋은 데 한번 살아보자 해서 농사 뭐 패켓 치고 하나 했는데 누가 죽어. 하여튼 등등 사유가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입주를 하려고 하면 이것저것 선택을 하는데 나중에 팔게 되면 그게 당연히 매수자한테 그대로 갈 수밖에 없고, 매수자도 이왕 사는 거면 아마도 물건이 별로 나오지가 않고 실입주자가 많아서 그런 상황이면 무조건 어차피 뭐 더 좋은 집에 살아보지 뭐 하고 인수를 받을 수밖에 없어요. 트리마제는 소득층 자체가 높고 하려고 하는 사람들 자체가 땅땅해요. 예, 그래서 더가 봤을 때는 나중에는 옵션 5천이든 7천이든 1억이든 인수가 들어갈 것 같거든요. 그래서 막판장에 알아서 솔직히 감정가 걱정 없다니까요. 그래서 뭐 기본 5억 5천은 갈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근데 뭐 알아서 이렇게 유상 옵션 때문에 와 좋은 일도 있네요. 어쨌든 그걸 안전빵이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이제 유상 옵션 때문에 감정가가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상황 제가 한마디 해드리고 싶어서 또 이렇게 이빨 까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또 다음번에는, 다음번이 아니고 또 내일 또 뭔가를 새로운 옷을 입고 찍을 거예요. 기대하세요. 또 자세하게 또 빠빠이 할게요. 안녕! 또 봐요!